자, 한번 책을 볼게요. Read 클릭하시면 자, Start the book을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Goldie's New Home by Christine Jones. Illustrated by Ann Goldie lived in a pet store. She shared a tank with her best friend.
제가 하단에 보시면은 just word highlighting, highlighting the sentence가 있는데 요거는 설정하셔서 highlighting 설정하시면 돼요. 네, Goldie's New Home을 한번 같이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ldie's New Home by Christine Jones. Illustrated by Ann Goldie lived in a pet store. She shared a tank with her best friend.
어, 지금 한 페이지를 봤는데요. 하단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literacy tool이에요. Literacy tool이고 어, 먼저 한번 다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Was small.
mute를 클릭하시면 소리가 안 나와요. 그래서 내 속도에 맞게끔 이제 하시면 되고요. 이 자동 넘김 기능이 없기 때문에 여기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서 페이지를 넘기면 돼요. 어, 보시면은 그 왼쪽에 또 이 Tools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제 tool이 이제 여러 가지 tool들이 뜨는데 이 중에서 저널을 클릭을 하시면 음, 저널을 쓰실 수가 있어요. 다 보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제 제목을 쓰고 어, 예, 내용을 어, 입력을 하고 나서요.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하단에 보시면은 이 꽈배기 모양이 보이시나요? 중간에 여기 클릭하시면 이제 citation이 뜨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는 여기 하단에 T, T 버튼이 보이시죠? 요거 클릭하면 뭐냐면 copy text 하는 거에서 내가 어떤 내용이 좀 좋았는데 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 클릭을 해보면 어, 마우스를 내가 뭐 마음에 들었던 구절로 이렇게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카피하면은 하단에 카피 버튼이 뜨고 카피하시면 바로 She wanted room to swim laps라는 이 문장이 카피가 되었어요. Citation도 같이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내용을 다시 여기 저널을 클릭을 하시면 사라져요. 자, 브러쉬는 설명 안 해드려도 너무나 잘 아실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죠. 그 다음에 highlighting 하실 수 있어요. 색깔 물론 바꿔가면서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ticky note를 클릭을 하시면 네, 이렇게 어떤 뭐 선생님이 어떤 활동을 한다거나 내가 뭔가 남기고 싶은 말이 간단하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쓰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쓴 다음에 여기 위에 <clears throat> 세 줄을 클릭을 하시면 어떤 모양으로 이제 음, 남길지가 떠요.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만약에 체크하신 다음에 여기 화살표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의 sticky notes를 어디든지 옮겨서 붙여 놓을 수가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clears throat> 그다음에 뭐 shape, 모양 같은 거 어떤 수업에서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물고기에 동그라미 해봐라 뭐 이런 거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이런 기능들을 이렇게 작업한 거를 삭제를 안 하면은 다음에 책을 오픈했을 때 이 부분이 떠요. 다 지우고 싶으면 여기 쓰레기통 버튼을 클릭하셔서 어, 원하시는 부분들을 체크하셔서 또는 다 지우겠다 하면은 다 지울 수가 있습니다. Remove 바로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하단에 이 점점 표시가 있는데 클릭하면은 내가 지금 몇 페이지에 와 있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마지막 페이지로 바로 가기는 안 돼요. 그런데 내가 읽었던 책으로 앞으로 갈 수는 있어요. 이렇게 얼마든지 가실 수가 있는데 안 읽었던 부분들로 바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읽게끔 하죠. 그런 다음에 어, 우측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음, 내가 이 shine이라는 단어가 잘 몰라요. 그러면 단어를 살짝 클릭하시면 우측 보이시죠? 사전이 떠요. 그래서 뜻이 나오고 영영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음성 들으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기능들을 제대로 다 구현하시려면은 크롬 버전으로 쓰셔야 돼요. 이걸 만약에 익스플로러에서 썼으면 이 사전 기능이 어, 활성화가 안 되거든요. 몇 가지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가장 최적화된 그 브라우저는 크롬이다 라는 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뭐 우측에 뭐 copyright 이런 부분들은 그냥 넘어갈게요. 추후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팅 중간에 보시면 어, 오디오를 조금 빠르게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여기 오디오 옆에 클릭하시면 어, 속도를 원하시는 대로 바꿔서 들으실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가장 빠른 걸로 제가 했을 경우에는
Every time a customer came in the store, Goldie tried to She made cute faces.
느리게,
She danced. She blew.
네, 이런 식의 기능들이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Goldie even had a new friend. She loved a new phone.
자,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 음, 여기 우측에 end라는 버튼을 꼭 클릭을 하셔야 되겠죠. 클릭하시면 자, rate를 해주시고요. 리뷰를 간단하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save your review 하시면 나중에 보실 수가 있어요. 다섯 개의 퀴즈가 나와요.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열두 개의 문제은행에서 나오는 거고 어, 다음에 이 책을 보고 나면은 나오는 퀴즈는 겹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세 번 정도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turn in quiz 하시면 돼요. 그럼 즉각적으로 이제 체크를 해주는 거죠. 그런 다음에 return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음, 보시면 되는데 그 네. 또 하나 좀 설명을 드릴 거는 이제 프로젝트예요. 프로젝트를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음, 나의 프로젝트를 실질적으로 프로젝트를 클릭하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뭐 크게 활동한 게 없어요. No activity 해서 다 핑크예요. 만약에 이 책을 읽었다면은 이제 초록으로 바뀌겠죠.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하나 좀 재미있는 기능 중에 하나는 여기 이름을 여기 나의 이름과 뭔가 귀여운 여자아이 그 이름이 있는데 여기 클릭하시면 내 Lexile, 여태까지 내가 Lexile을 봤단 말이에요. Lexile과 벤치마크를 거기에 떠요. 그래서 이제 그래프 형태로 나오는 거고 내가 지금 현재 이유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와 있는 거예요. 밑에는 달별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 네. 그리고 만약에 그 막대 그래프를 클릭하면은 mouse over만 해도 어, October, 그러니까 시월에는 네 권, 한 시간 정도 읽었고 이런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interest라는 것도 있어요. interest.
언제든지 바꾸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save 하시면 되고, 자, activity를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학생의 경우에 내가 지금까지 본 책에 대한 정보들이 떠요. 그리고 내 Lexile도 뜨고, 네, 이게 Lexile 밑에 보면 이게 언제부터의 그 데이터냐면 지금 현재 사용한 기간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 일 일부터 사용했는데요. 그때부터 서른일곱 권을 받고 뭐 이런 식의 데이터가 뜹니다. 자, 책들을 보시면 책은 이제 자, 언제 오픈했고 언제 마지막으로 닫았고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음, 자, finish. Finish 했으면 이렇게 fin이라고 떠요. 근데 지금 없는 게 있잖아요. 이거는 아예 다 읽질 않은 거예요. 자, 퀴즈는 이건 두 번 받고 안 본 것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런 것들을 학생들이 보면서 어, 모니터 할 수가 있고요. 저널을 썼다면 저널에 이제 뜨죠. 이런 식으로. 음, 지금은 그 골디라는 아까 그 제목으로 제가 쓴 저널에 대해, 저널이 뜬 거예요. 자, 중간에 아바타도 있어요. 아바타는 여기 내 이름 옆에 여자아이 그림 있었잖아요. 바꿀 수 있어요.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재미있는 장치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음, 프로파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뭘까요? 한번 클릭해 보면 네. 뭐 이거는 전반적인 지금까지의 그런 어떤 현황을 보여주는 건데요. 어, 그냥 어떤 어, 출력을 해서 내가 좀 저장해 놓고 이렇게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기능들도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학생들이 사용하는 데는 사용에 대한 이제 설명은 거의 다 드린 것 같아요. 학생은 책을 보고 퀴즈를 본다. 또 프로젝트가 있으면 프로젝트를 수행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선생님의 에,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로그아웃을 해서요.